이종걸 원내대표는 17일 국회에서 열린 최고위원회의에서 여당 지도부란 사람들이 청와대를 찾아가서 대통령과 한몸이 되겠다고 굴욕적인 충성 맹세를 하고 뿌듯하게 돌아오는 모습을 보였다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는 역사의 법정은 공소시효가 없다. 현실을 회피하더라도 역사적 책임에까지 자유로울 순 없는 것이라면서 제헌절 67주년이다. 제헌의회 선배들의 결기가 그리워지는 때라고 꼬집었습니다. 이 원내대표는 국가정보원 불법 해킹 감청 의혹과 관련 안철수 전 공동대표를 비롯해 외부 전문가들이 참여한 당 국민정보지키기위원회를 구성한 것을 거론, 이제 진실을 밝히는 것은 시간과의 싸움이라며 국정원 책임자인 대통령이 나서 진상규명을 하고 단죄할 일이 있으면 단죄하고 사과할 일이 있으면 사과해야 한다. 국민과 진실 앞에 나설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음을 경고한다고 말했습니다.